정순영TV 정순영입니다. 어, 지금 해질녘에 화순을 지나면서 화순의 능주의 목사고을에 왔습니다. 여기는 어, 화순의 목사고을이고 바로 면사무소가 기와로 되어 있네요. 어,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여기 화순의 목사골입니다. 어, 진짜 굉장히 여기가 큰 지역이었다는 게 능주 면사무소 있는 어,
아니, 손을 죽이고 한 번 더 돌다 돌랄게.
어, 어,
일단 해가지 마. 손이 끊어지면 이제 그냥 좀 한 바퀴 돌 테니까.
어, 어. 우와. 이 길이 아니라 이쪽으로 가야 된다는 게?
몸에 못 건다야, 여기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좀, 좀 올라오니까.
응? 응. 또 들어가? 됐다. 능주 이야기. 나가서 좀 찍으면 안 될까? 능주 이야기입니다. 어, 능주는 예부터 목사골로 불렀던 어, 곳이라고 써져 있네요. 어, 능주의 능자는 비단 능자를 써서 예부터 능주는 누에를 많이 길러서 비단 섬유가 많이 생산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 초등학교 근처의 마을을 어, 장정리라고 하는데 누에 장자, 정자정을 해서 어, 마을 이름을 쓰는 것은 어, 장정리라고 쓴 것은 어, 비단 능자를 써서 누에 비단 섬유가 많이 생산된 것이라고 합니다. 능주는 통일 신라 시대에서 능선, 능성헌으로 불렀다가 조선 인조대 인조의 어머니 인현왕후의 관향이라고 해서 능주목으로 승격돼서 오늘날의 능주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합니다. 어, 능주 이야기가 이렇게 써졌어요. 음. 능주는 우리나라 학문의 근간을 이루는 성리학과 유교 문화의 유적이 오래된 어, 잘 보존된 곳이라고 써졌습니다. 이 능주의 목사골입니다.
이게 제영 봉서루입니다. 여기가 봉서루라고 써졌네요. 제영 봉서루. 어, 봉서루입니다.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네요. 팽나무가 되어 있습니다. 팽나무. 이게 화순 능주에 목사골이 있다면 이쪽은 예전에 아주 유명한 어, 중심지였다는 뜻입니다. 여기 느티나무네요. 여기는 회화나무. 여기 화순에 여기 여기 목사골 유명해요? 여기?
예.
아, 여기 화순 사세요?
여기 살지.
아, 네. 산책 나오셨나 보다.
에, 여기
화순 자랑 좀 해주세요. 여기 능주 자랑.
어, 우리 면사무소 분이 볼 거 없어.
<laughs> 여기 면사무소예요?
예. 아니, 여기
아, 면
아니, 여기는 저기가 저 뒤에가 있어요, 면서.
뒤에가 있어요.
여기는 목사골이고,
예,
예.
어,
목사골 고을의 원님 저기다 갖고 일단 주워놨어요.
어, 화순에서 오래 사셨어요?
예, 몰래, 오래
여기서?
예.
샀더라.
아, <laughs> 네, 예쁘셔요, 두 분.
사진 찍어갖고 가시려고?
엄마 같으셔. 우리 엄마가, 친정 엄마가 살아계셨으면 팔십사 세거든요?
<laughs> 눈, 이제 칠십팔이에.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아직 우리 엄마가 더 나이가 많아.
예.
일찍 아프셔서 돌아가셔서.
음, 고생 많이 하셨겠네.
아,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화순 여기 예뻐갖고
예.
예.
여기 좀 찍고 갈게요.
주세요.
네, 건강하세요. 어, 여기가 형틀인 것 같은데? 응.
여기가 능주목 신당터라고 써져 있네요. 어, 능성현이 능주목으로 승격되는 계기를 제공한 인조의 어머니인 능성구씨 인헌왕후의 신주를 모신 과학당이라는 신당이 있었던 곳이래요. 이쪽이. 여기 잘못하면 여기 형틀에 누워서 매맞던 곤장을 <laughs> 맞던 그런 체험을 하는 곳이 있는데요. 능주 관아예요. 여기가 능주 관아. 능주에 도서관도 있고 이쪽에 면사무소도 있고 능주 면사무소. 어, 바람이 좀 세요. 어, 저기가 면사무소네요.
예.
아, 여기 능주 면사무소는 기와로, 기와집으로 돼 있어요. 신기해. 기와집으로 돼 있어서 신기해요.
예.
<laughs>
그렇지. 목사골에다가 고기 주워놨다요.
음, 그러네요. 여기가 능주 면사무소는 기와집으로 돼 있어요. 어, <laughs> 면사무소. 맞아. 여기 능주 면사무소라고 써졌네요. 기와집으로 돼 있어요, 면사무소가. 여기는 목사골. 음, 화순이 예전에 이제 석탄으로 굉장히 활성화될 때는 사람이 북적북적 했었는데 지금 석탄이 안 되면서 이쪽이 좀 한가로운 마을로 됐어요. 여기는 화순의 능주의 목사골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어요. 여기는 어, 죽수길이고요. 어, 충우의 고장. 어, 이 뭐야? 여기는 특 뭐야지? 목사골, 어, 능주. 어. 충우의 고향 목사골 능주, 능주 면사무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죽수 절제 아문입니다. 이 아문은 능선원 당시 수령의 어, 직무살인 어, 문입니다. 능주농협이 종합 업적평가 일 등을 했다고 <laughs> 여기 써졌네요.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화순 능주 어, 오늘 하루도 애쓰셨습니다. 화순 목사골 능주의 어, 목사골의 연못입니다. 이 한옥은 담장이 참 예쁘죠. 그리고 기와도 날아갈 듯 너무 멋지고, 어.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여기 면사무소가 기와집으로 돼 있어요. 이 목사골 안에 있어요. 아, 진짜 단아한 목사골 모습입니다. 어. 충우의 고장 화순의 능주 목사골 어, 능주 어, 면사무소 뭐 전경입니다. 화순 능주의 목사골입니다. 능주이야기 써져 있고요. 이쪽이 어, 태극기 달려있는 곳이 능주 면사무소입니다. 여기에 봉서루, 어, 봉서루에서 네.